네, 안녕하십니까. 제18대 회장으로 취임한 심현준입니다. 간단히 저를 소개하면 저는 광고사진을 전공하고 2000년대 초부터 광고사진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으며 현재는 메서드 포토 스튜디오라는 광고사진 스튜디오의 대표입니다. 한국광고사진가협회에서는 2012년부터 출판이사와 전시위원장, 부회장 등의 활동을 하였습니다. 사단법인 한국광고사진가협회 회장으로 소감을 말씀드릴 수 있게 되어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한국광고사진가협회는 국내 광고사진가들의 유일한 공동체이자 공익단체입니다. 광고사진가들의 새로운 미래를 위해 새로운 기운을 만들고자 노력해 보겠습니다. 국제 간 문화교류에 공헌하고 한국 광고사진 문화의 발전과 함께 광고사진가의 권익보호와 지위 향상을 목적으로 1976년 14인의 사진가가 발족하여 대한민국 문화체육관광부 산하의 사단법인으로 설립되었습니다. 국제 광고사진전 및 광고사진 공모전과 사진 저작권 보호 등의 광고사진가와 광고사진 관련 업계의 권익을 위한 중추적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매년 진행되는 우리 협회의 주요한 행사 중 하나인 카파 포토 페스티벌은 국제 광고사진전이라는 이름으로 진행해오던 행사를 지난 2018년 카파 포토 페스티벌이라는 이름으로 재단장하여 국제 광고사진전과 한국 광고사진대전 그리고 국제 광고사진 공모전을 통합한 국내의 유일한 광고사진 축제입니다. 매년 미국, 일본, 중국, 영국, 독일, 캐나다 등 해외 광고사진가 60여 명 이상이 국제 광고사진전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모 브랜드의 휴대폰 광고 사진을 찍었을 때 여러 가지 촬영들을 통해서 힘들게 찍기는 했습니다. 나름 촬영한 저 자신도 만족하고 촬영을 의뢰해줬던 담당자분들도 모두 만족하는 이미지였었고, 그래서 기분 좋게 과정은 끝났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기간이 한 달 정도 지난 후에 제가 홍콩으로 출장을 가게 됐는데, 숙소로 들어가는 와중에 저희 직원이 뒤에 있는 사진 한번 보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그 홍콩에 우리나라로 따지면 용산 전자상가 같은 아주 큰 매장이 있는 한 5층, 6층 정도 되는 건물 매장에 전면으로 제가 그때 찍었던 사진이 걸려 있더라고요. 광고 사진가들은 본인의 사진이 남들이 알아주지는 못하죠. 본인이 찍었다라는 거를. 근데 그 순간 저는 굉장히 뿌듯하고, 아, 이 맛에 광고 사진 촬영을 하는구나 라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더 열심히 찍어야겠구나. 내가 찍은 사진 보여지면 좋겠구나. 이름이 들어가진 않아서 사람들이 알 수는 없지만 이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이 있고요. 그러한 촬영했던 기억들이 좀 재밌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네.